네, 안녕하세요. 캠핑리버입니다. 오늘은 콜로라도 차량에 슬라이딩 커버하고 롤 바 설치하고요. 이 위에 자전거 두 대 올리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 롤 바가 이런 타입으로 들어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코토에서 나오는 유틸리티 바라고 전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되고요. 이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부분이 롤 바를 잡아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로바도 충분히 길게 나오기 때문에 이 바를 쓰시면 자전거 캐리어 그리고 뭐 조그만 짐받이 이런 것들을 올릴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 처음에는 이걸 조금 풀어 주셔야 돼요. 풀면은 이 집게가 풀립니다. 풀면 이 레일이 홈에 딱 맞아요. 요 볼트는 이 넓이를 조정해 주는 거고요. 안쪽에서 보시면 이 풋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는 거는 여기 볼트 두 개가 있습니다. 가로바 같은 경우에 비행기 날개처럼 생겼는데 뭉뚱한 부분이 앞쪽이고 여기 뾰족한 부분이 뒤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높이 양쪽에 똑같이 하시고요. 그리고 길이 좀 잴게요. 가로바 길이. 여기 보시면 이 부분에 서로 양쪽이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여기 고정 볼트가 있습니다. 툴레 598 자전거 캐리어인데요. 앞쪽 부분은 이동할 수가 없고 뒤쪽 부분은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부분에 놓으시고 고정하시면 돼요. 가로 폭 사이는 70에서 80 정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길이요. 이걸 먼저 고정해 주시고요. 고정하시고 이 고정을 해도 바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 양쪽 폭을 똑같이 해준 다음에 여기를 고정해 주시면 이 바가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19.5로 할게요. 네. 이렇게. 그래서 아까와 똑같이 안쪽 부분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코토 유틸리티 바 설치하고 툴레 598 자전거 캐리어 2대 설치했습니다. 롤 바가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이런 가로바 설치하시면 4대까지 가능하고 일반적으로 2대에서 3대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요 롤 여기 다이기 때문에 설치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툴레 598 자전거 캐리어 사용법은 기존에 동영상 많이 나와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고요. 뭐 간단하게 요거 올리시고, 요거 풀고, 뒤쪽에 풀고, 자전거 올리시고, 예, 그리고 여기 캡 요거 예, 쪼아서 쪼아주시고 여기 넣어서 대박, 대각. 예, 처음일 때는 요거 움직이거든요. 처음에 세팅 한번 해주시고 뒤쪽에 넣어서 딸깍딸깍, 예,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요. 예, 자전거가 없어서 이렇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푸실 때는 역순입니다. 이거 풀면 풀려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 예, 사용 안 하실 때는 놓고 잠가 주시면 됩니다.